이 드라마는 우리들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인면수심.
면수식.
급식왕의 이야기다.
어, 얌생이 좋아.
발가락쌤 수업이 재밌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사람의 두더지! 이 자식이 수업 시간에 잠을 자! 무슨 뜻이야? 모르면 손바닥 열 개야!
또 맞게 생겼네.
아, 아, 저 피곤한데 다음에 배우면 안 돼요?
오오오, 방실이! 방실이 피곤해? 다음에 할까, 다음에? 알았어, 그럼 수업 다음에 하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조용히 해, 니들! 자.
뭐야, 둘 다 잤는데 너만 혼났네? <laughs> 역시 넌 unlucky boy. <laughs> 쌤통이다.
음, 오늘 사장 잘 먹네. <laughs>
야, 덕분에 안 혼났다. 고마워. Nope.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어, 쟨 저기였지?
바보야, 고맙긴 뭐가 고마워. 아우, 진짜 넌 똥멍청이냐?
야, 고마우면 절이라도 하시든가. 니들 내 덕에 수업 안 하는 줄 알아.
야, 방실이, 넌 진짜 학교가 우습지?
학교가 우습다기보다는 니네가 우습지?
아, 저거 진짜 얄밉네.
야, 방실이 너는 그 펜트하우스에 나오는 현선보다도 나빠.
옳소, 두더지 잘한다. 야, 또 공격해, 또!
또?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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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 그, 표독스럽고.
좋아, 야, 네가 근데 그런 단어도 알아? 야, 더 공격해. 다른 말로 더 공격해.
더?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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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독스러워.
아이, 바보야, 그거 같은 말이잖아. 똑같은 말로 공격하면 어떡해?
똥멍청이 씨, 표독 뜻이나 아세요?
사실 몰라.
<laughs> 저 열받게 하고 싶으면 가서 한글 공부나 더 하고 오세요.
아이, 바보야, 거기서 당황하면 어떡해. 더 쏘아붙여야지.
아는 단어가 없는데 어떡해! 그리고 너는 하루 종일 콱콱거리기만 하잖아!
아, 진짜 씨, 방실이 쟤 말빨 장난 아니네 진짜. 아, 내 친구 충섭이도 정학당하고 이제 꼼짝없이 당하게 생겼네 진짜.
야, 잠깐만. 말빨하면 걔가 있었잖아.
누구?
징징이. 어? 야, 저기 징징이 있다.
어, 진짜네?
한 분만 주십시오. 한 분만 주십시오. 아, 한 분만 주십시오. 징징. 어, 한 분만 주세요. 이게 뭐야?
나 똥이야.
뭐? 내가 이딴 걸 받으려고 그러는지 알아? 이래봬도 이거 루비똥이야.
루비 똥? 너도 똥이니?
뭐?
나 똥이야.
아우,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뭐 같은 똥인지 아나 봐. 어, 이상한 애가 다 있어. 어, 이 똥이 훨씬 더 고급스러운데. 한 분만 주세요. 좀 도와주세요.
아이고, 불쌍한 사람이네.
따뜻한 거라도 사주세요.
감사합니다. 잠깐만. 그거 신상지갑 맞죠? 맞네, 맞아. 그냥 이 돈 말고 그냥 지갑 주시면 안 돼요? 지갑 주시면 안 되냐고요? 제발 지갑 좀 주세요.
와, 뭐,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저씨 뭐 하는 거야? 줬다 뺏는 게 어딨어요?
불쌍한 사람인 줄 알고.
아저씨가 거지네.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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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네 사람들, 동네 사람들, 어, 경찰 아저씨, 경찰 아저씨.
야, 더러워서 간다.
한 분만 도와주세요. 주십시오. 한 분만 주십시오. 어?
야, 징징이!
얘들아, 이게, 이게 무슨 일이니?
야, 너 이렇게 살고 있었어? 우리랑 같이 빨리 학교로 돌아가자. 응?
아, 아니야. 내가 여유롭게 공부할 때가 아니거든. 나 돈 벌어야 돼.
아이, 징징아, 우리랑 학교 가자. 너 우리랑 학교 가면 최신상 메이크업 세트 줄게. 얼굴이 이게 뭐야?
진짜?
어, 가자, 가자, 가자.
진짜? 어.
자, 징징아 들어와.
아, 나 어색해, 어색해, 어색해.
자, 그리고 앉아.
어, 내 자리야?
자, 이거 최신상 메이크업 세트. 오, 대박, 대박, 가자, 가자, 가자.
어머, 선크림에 수분크림에 립스틱까지 이거, 어, 이거
장마치 좋지? 좋지, 좋지.
이 와이레 소란스럽노?
진짜 갖고 싶어.
니들 처음 본 학생들 누구?
저 모르세요? 징징.
뭐 희한한 놈 하나 더 들어왔네. 자리에 앉아. 정친지가 언젠데 빨리 앉아.
네.
정친지도 언젠지도 모르고만. 종이 왜 지금 치지?
뭐야?
마 오늘의 단어는 위트, 두더지. 이 뭔 뜻인지 맞춰봐라.
에? 마차를 보라고요? 마차가 어딨어요?
이 뭐라도 맞춰보라고.
아니, 마차가 없는데 마차를 어떻게 봐요?
마차를 보라는 게 아니라 맞춰보라고.
아니, 마차가 없는데 마차를 어떻게 봐요?
막 돈이 없어가 막 투지폰으로 바꿨더니 안 깨졌지요? 게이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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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런 게 다 있어? 요즘도 이런 폰이 있어요? 나 살면서 이런 폰 처음 봐. 이렇게 하면 깨지는 거 아니에요?
오!
죄송해요. 이렇게 하면 돼.
첫 만남에 핸드폰 부수고 그러면 안 돼.
어? 누가 내 복도에서 화장하고 있네? 새로운 여자아이인가?
봉자!
아니 아니 싫어. 아, 징징이구나.
봉자 오랜만에 오랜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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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나 남자 알레르기 있어가지고.
무슨 소리야?
아니 아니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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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우 봉주야 사양식 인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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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는 필요 없어.
봉주. 아니요 왜? 아니 봉자 인사도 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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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필요 없다고 진짜.
야! 이거 내 파우치 아니야?
뭐래 이 지지배가! 어? 어디서 설쳐? 얼굴에 화장 떡칠해가지고 못생긴 지지배가.
야, 이거 신상 비비랑 립스틱 다 내 거 맞거든?
증거 있어? 증거 있냐고! 이거 내 친구 얌생이가 선물해준 거거든?
선물은 무슨 선물이야!
어, 생긴 건 여같이 생긴 게 시베리아 벌판에 핀 개나리 같은 게 어디서 설쳐? 너 나한테 한 번만 나대면 죽어 너 아주.
<laughs> 아, 진짜 어이없어. 와.
오케이. 오호, 땅뚜야, 먹을 게 하나도 없어. 이러다가 굶어 죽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내 배가죽이랑 등가죽이랑 붙었어.
오, 너 지금 배가 완전 쏙 들어갔어.
아, 맞다. 우리에게 사자가 있었지. 사자를 튀겨 먹자. 어? 사자가 어디 갔지? 사자가 도망갔나? 이 사자 자식 잡히기만 하면 내가 기름에 뿌숑빠숑 해버릴 거야.
꼭 튀겨 먹자.
목린아, 우리가 배고파서 죽게 돼도 꼭 천국에서 다시 만나자.
아, 땅뚜야, 땅뚜야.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오? 오, 누구세요?
나는 너희들의 배를 채워주기 위해서 제주도에서 올라온 감귤보이야.
오, 감귤보이?
맛있는 귤이 여기 있을까?
와!
아, 너무 맛있다.
음, 음, 완전 맛있을까?
너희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구나. 요맛귤.
어? 감귤보이, 요맛귤은 무슨 뜻이에요?
어, 요맛에 귤 먹는다는 뜻이야. 요맛귤.
요맛귤.
요맛귤. 어, 얘들아, 얘들아. 내가 멋있는 거 보여줄까?
네.
잘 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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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멋있다.
엄청 멋있지? <laughs> 어.
감귤보이, 나도 이거 한 번만 해봐도 돼요?
너가 해본다고?
네.
에이, 어려서 잘 못해.
아, 한 번만 해볼래요.
그래, 그래, 해봐.
오케이.
잘 못할걸.
어, 고마워요.
우와, 목린이가 훨씬 더 잘한다. 우와. 어.
야야야, 장난 아니야? 네가 나보다 더 잘하면 어떡해? 나 지금 제주도에서 시간 내서 올라왔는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너? 야야야야야, 네가 감귤보이. 아우 짜증나. 야야, 야 하라고. 야, 야 받으라고. 받아, 야 감귤보이 너 해. 다음엔 바나나보이나 해야겠다.
오, 뭐야? 어, 감귤보이 왜 그래?
그래도 감귤 맛있어요.
근데 맛있다.
앙큼 상큼한 냄새가 어디서 나나 했더니 바로 여기였구나. 어머, 귤이다.
오, 안 돼요. 우리 거예요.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어머, 어머. 너네 지금 귤 껍질을 버리고 알맹이만 먹는 거야?
네.
네.
오, 이 바보들. 귤 껍질 속엔 비타민 A, B, C, D가 다 들어있어가지고 달콤하고 상큼하면서 인간이 느낄 수 있는 백여 가지 맛이 이 껍질 속에 다 들어있다고. 너네가 안 먹으면 내가 다 먹어.
오, 안 돼요. 우리가 다 먹을 거예요. 다 이거 우리가 먹자.
야, 빨리 먹어보자.
야, 이 껍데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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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말발 하나로 귀요미 반의 음식을 다 뺏어 먹었어.
그래, 방실이를 이길 사람은 징징이뿐이야.
아, 믹스커피 지겹다. 예전에 마시던 별다방 커피가 그립다. 아, 어, 어, 어.
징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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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셔.
갑자기 이건 왜?
아, 이거 먹고 너 방실이랑 한 번만 싸워주면 안 돼? 어? 어?
걔 이미 나한테 진 거 같은데? 어?
아이, 그건 맞는데 걔가 보통 애가 아니야. 완전 기를 죽일 때 확 죽여야 돼.
그럼 징징님이 나서야 할 텐가? 자, 가자. 내가 죽여줄게.
오케이, 오케이.
아씨, 짜증나게. 내 파우치 맞잖아? 하, 제발로 기어들어왔네? 이 도둑놈아?
뭐? 도둑? 너 나 살살 건든다.
네가 먼저 시작했잖아!
내가 먼저 시작했으니 너도 해도 된다. 넌 역공격의 오류, 비장파정의 오류를 범하고 있는 거란다. 내가 했다고 해서 너도 해도 된다면, 누군가 사람을 죽였다면 너도 죽여도 되는 거니?
네, 이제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너 어처구니 없다의 어원은 알고 하는 소리니? 어처구니라 맷돌을 돌 때 쓰는 나무, 손잡이를 뜻하는 말로 맷돌로 곡식을 갈 때 손잡이가 없으면 당황스럽겠지. 이래서 나온 말인데 지금 이 상황과 맞다고 생각해? 어?
내, 내가 하려던 말이 그 말이 아니잖아!
그럼 네가 하려는 말이 뭔지 육가 원칙에 의해 상세하게 나열해 줄래?
얼쏘! 얼쏘!
야, 너 내가 신고하기 전에 빨리 자백하는 게 좋을걸? 내 파우치 네가 훔쳤잖아! 인정해, 안 해?
그래, 내 잘못을 부인하지 않을 수 없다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지 않았어.
뭐라는 거야? 그래서 인정한다는 거야, 안 한다는 거야?
인정하지 않을 수밖에 없지 않았지만 인정하고 싶은 생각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았어. 됐지?
그게 뭔 말이야?
한글로 친절하게 또박또박 알려주는데 왜 말귀를 못 알아듣지? 이 돌대가리야? 이래서 트로트 가수가 되겠니? 트로트의 미래가 어둡구나.
어, 여보세요? 말 좀 해보세요. 아까 전에 나불나불거리더니 왜 쫑알쫑알거리더니 말씀 없으시죠? 쫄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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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았지? 아, 얘들아, 얘 쫄았어. 아, 와, 징징이가 이겼다! 잘 가요. 징징아, 아무도 못 이긴 방실이를 징징이 너가 이겼어!
아, 징징아, 너 진짜 대단하다.
아니야.
말빨은 네가 진짜 최고야.
최고야, 최고.
어, 죽어라, 죽어, 죽어. 아, 왜 안 죽어, 이 진짜. 씨. 씨.
야, 얌생이, 너 좀 비켜봐.
뭐야, 네가 앞자리 가면 되잖아. 왜 비키라 말아?
아, 진짜. 내가 좀 피곤해서 자야겠으니까 네가 앞으로 좀 가라고.
아, 나 진짜 안 되겠네. 야, 징징아, 방실이 좀 처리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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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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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라는 거야? 혓바늘이. 혓바늘 나서 말을 못하겠다고?
어,
갑자기 왜 이래?
아이, 믿을 건 징징이밖에 없는데.
참, 꼴 좋다. 니넨 친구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지?
어?
야, 비키라고!
아, 어, 어, 어!
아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잠깐 끊어봐. 아이, 방실이 우는 거요? 방실아, 아니 천하의 방실을 또 누가 울린겨?
아니, 학교 징징이라는 놈이 돌아왔는데 말로 못 당하겠어요.
방실아, 내가 독해져야 된다고 했냐 안 했냐? 친구 제끼고 부모 제끼고. 내가 네 부모 못 제낄 때부터 알아봤다. 이 부모란 건 말이요. 예, 아버지. 네, 아버지, 제가 무난 인사를 잘 못 드려서 죄송해요. 예. 아, 그 제가 보내드린 홍삼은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 데워 드시면 되시고요. 네. 아, 예. 그 아빠 사랑해요.
효자시네요?
<clears throat> 그 징징이, 내가 손 좀 봐야 쓰겄다.
나나나나 명품이 어딨지 명품. 어? 방실이 네가 여기 왜 있어? 아, 여기서 명품 공짜로 나눠준다고 유인했던 게 방실이 너였어?
네가 우리 방실을 괴롭혔다는 징징이냐?
네, 그런데요. 왜요? 왜 이렇게 all white야? 백설기예요? 북극곰이에요?
아, 여기 좀 앉아봐.
싫어요.
아, 앉아봐.
귀찮게 진짜. 네.
네 얘기는 익히 들었다. 내 앞에선 그 주둥이 힘 풀어드자.
네. 신.
아, 들어보니까 니네 집 형편이 많이 기울었다는 얘긴 들었어. 잘 데 없으면은 여기서 자.
뭔데요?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육성급 호텔 방키 아니야.
그리고 이거 연예인들한테만 협찬 들어가는 건데 화장품이요.
어, 어.
펴 발라.
우와. 우와.
그리고 요 밥 먹을 데 없으면 요 호텔 뷔페에서 먹고.
진짜요? 어, 진짜 먹고 싶었는데 어, 오랜만에 다시 먹을 수 있다뇨?
이거 그 빙수만 해도 한 오만 원 한다더라.
너무 좋아. 오, 진짜 이거 다 저 주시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요 다 주는 거고 또 필요한 거 있으면은 뭐든지 말해봐.
에르메스 커피잔이랑 에르메스 여권 지갑이랑 에르메스 지갑이랑 에르메스 향수랑 에르메스 목도리요.
그려 그려 그 아저씨가 그거 다 사줄게.
어, 정말요? 정말요?
그래 그래.
어?
아이 방실아, 너 여기로 와봐라. 그리고 너번에 저번에 너가 그 방실이 주둥이로 뼈 때렸다면서 그 친구끼리 그럼 쓰냐? 그 방실이랑 좀 친하게 지내라.
에?
아, 그럼 아저씨가 그 너가 말한 거 그 에르메스 뭐 그거 다 사줄게.
어머, 방실아, 내가 언제 뼈를 때렸다고 그래. 어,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서운하게. 너가 이뻐서 내가 질투한 거야. 무슨 말을 그렇게 해. 나랑 너랑 참 친할 거야. 어, 야, 친구로 받아줘. 어, 야, 야, 우리 약속하는 거다. 찐찌야, 찐찌, 찐찌.
오늘부터 베프다.
베프.
<laughs> 이 얼마나 보기 좋냐?
어디 다니는 거야? 어머, 머리 너무 부드럽다. 진짜 부드럽다. <laughs> 야, 부럽다, 부럽다. 여러분, 징징이가 돌아왔어요. <laughs> 징징이가 돌아와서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꾹! 안 눌러주면 혼내줄 거야.